안녕하세요. 이정부동산입니다. 이번 영상 매물 소개는 인천 서구 원창동 북항에 있는 물류창고 임대입니다. 마당을 넓게 사용할 수 있는 단독 물류창고이고 대형 차량 진입이 수월한 곳입니다. 창고 요약 정보 보시겠습니다. 본 건물 522평 내부 모습입니다. 저기 앞 판넬로 설치된 공간은 철거 가능합니다. 층고는 8m에서 9m 정도 됩니다. 1층 사무실 모습입니다. 면적은 61평이고 2층도 같은 면적입니다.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